근데 이게 그 유진 씨가 노란 머리 헷갈렸던 게 둘이 머리 비슷해서일 수도 있어.
맞아. 어,
어.
어.
그 체형이 좀 비슷해가지고.
맞아, 맞아. 저 알렉스, 알렉스 맞나?
어, 알렉스랑
나?
아,
창이랑 그래서
아, 내가
둘 같이 있어가지고.
기수가 이상하다고 했던 것 같아.
아, 내가 창이야? 이거 먹게 도와줘.
창, 창이라고 돼 있는데.
어, 야, 뭐,
내가 먹으려 했는데 안 되네.
어, 기수
기수가 먹었어? 기, 절대
어.
기수가 시작하자마자
내가 먹었어.
절대 기수랑 같이 다녀.
말했거든. 기수가 약간 이상한데?
왜?
너는, 아, 그래?
갑자기? 와, 쟤, 쟤 바로 <laughs> 매섭게 정치거네.
어, 이거 너 먹어.
이번에 이번에 쟤 무조건 시민인가 보다.
어, 나 무조건 시민이거든.
<laughs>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와,
야, 카메라, 카메라
무섭게 정치드네.
야, 자민이 진짜다.
어떻게 뜬다고?
야, 그 검사하는 건 왜 안 나와?
검사하는 건 뭐야, 또.
그 아까
오케이, 저 저 살려드릴 수 있습니다.
저 카메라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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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 먹은 사람 누구야? 절대 같이 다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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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절대 같이 다녀.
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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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laughs> 절대
기수
나, 나야.
같이 다녀.
어딨어?
절대 같이 다녀.
어, 뭐야?
야, 야, 기수 안 보인다? 기수 어딨냐?
어?
야, 나 지금 재준이랑 나
나랑 나랑
아,
강원이 다 있...
나랑
여기 있네.
아,
나랑
아, 여기 있네.
아니, 야, 너,
재준이랑 셋이 있어. 어, 너무 걸어. 얘 너무 걸어.
야,
아, 얘 계속 계속 있었네?
야, 유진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시민 시민인 건 알겠는데 <laughs> 적당히 하세요.
자, 야, 정전 정전 오 초 남았어.
정전 정전도 안 됐잖아요.
정전 오 초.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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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정전 이 초 전.
너 어디 있는데? 몇 층이야? 몇 층? 층만 층만 알려줘.
야, 기수야, 기... 아, 아니 기수 아닌가? 기수야, 야, 기수다, 기수다.
뭐가?
진짜 기수다.
기수야, 기수야?
왜?
기수 혈액팩 먹는 거 봤어. 내가
내가?
야, 강기수.
<laughs> 딱대 딱대
강기수 딱대. 강기수
야,
딱대 나 주사기
딱대.
나 내 감 미친 거 아니냐?
있어. 딱대 딱대.
아,
진짜. 어, 씨발, 야, 기수가 나 쏜다. 기수가 나 쏜다. 기수 빨리 죽여. 기수 빨리 죽여.
<clears throat>
기수가 나 죽여.
와, 뭐야? 아, 깜짝이야.
빨리 빨리.
뭐야.
뭐야, 어딨어? 기수 어딨어?
야, 야, 기수, 기수 빨리, 기수 빨리, 기수 빨리, 기수 빨리 죽여.
기수 어딨어? 기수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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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수 죽여, 기수 죽여. 아, 야, 밤, 밤이라 투표 안 돼.
여기.
밤이라 투표 안 돼.
아,
에, 살아나자마자 기수 보이면 기수 죽여라잉. 아, 야, 야, 아, 나 총알이 없어.
기수 어딨어?
나 후레쉬밖에 없어, 지금.
야, 칼로 써, 칼로 썰어.
칼로.
칼로 썰어.
<laughs> 저 나 죽으라는 거지, 지금.
개잔인해.
어, 야, 점검 키트, 점검 키트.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잠깐만, 자.
야, 점검 키트, 점검 키트.
일단 자민이는 아니야.
자, 일단, 일단, 일단 자민이 확실히 아니야.
일단 자민이는 아니야. 야, 강원이 해봐.
기수가
강원이 해봐. 강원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강원이
어딨노
강원이 한번 하자.
해봐, 강원이.
할아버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딨노 할아버지.
문강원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문강원 딱대. 몇 번 쓸 수 있어? 야, 문강원 도망간다.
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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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야, 문강호,
야,
강기수, 강기수, 강기수.
문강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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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강호,
뭐야?
야, 야, 강기수,
문강호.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문강원, 문강원 쏴, 문강원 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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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진짜 아니야.
문강원 쏴, 문강원 쏴, 문강원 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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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야, 너 내가, <laughs> 너 내가.
야,
야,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무조건 서자민이야.
내가, 내가 이거 했어.
야, 이거 무조건 서자민이야.
내가 했어.
야, 이거 무조건
어, 뭔
야, 여기.
서자민이야.
소리야? 갑자기 왜
야,
야, 이거 무조건 서자민이야.
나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살리지 마.
아, 나, 아니, 아니, 나, 나, 아니, 나, 나 진짜 시민이야.
이거 살리지 마.
나 진짜 시민이야. 아, 나 죽이지 말아봐.
아니야, 감염자로 떴는데?
야. 아, 그러면 강원이다.
뭔가, 아이, 검사, 검사팩 누가 했는데?
내가, 나, 내가 했는데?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진짜.
야,
아, 저거 무조건이다. 야, 강원이다.
야, 이거 강원이다, 이거 강원.
야, 야, 너 누구, 누구, 누구 간다, 누구 간다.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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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진짜 어이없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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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아니야, 문강 봐, 문강 봐. 내가, 내가 키트, 키트.
야, 한 번 더, 한 번 더, 가면서 한 번 더. 야!
후레쉬, 후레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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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할 수 있어, 할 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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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빨리 퓨즈 찾아, 퓨즈,
야, 야,
야,
퓨즈, 퓨즈.
야.
해독제 가진 사람 없냐?
어?
야, 일로 붙어, 붙어, 붙어.
예.
나 사진기 있어, 사진기 있어.
해독제 없는데.
야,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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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야, 나 총알 없는데.
어, 무서워. 개 무서워.
나 후레쉬 다 떨어졌어. 퓨즈를 빨리 해야겠는데?
퓨즈 빨리 해야 돼, 퓨즈 빨리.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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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물렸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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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도망간다, 도망간다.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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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빨리 퓨즈 찾아, 퓨즈 찾아, 빨리 퓨즈 찾아.
해독제 있는 사람?
기수 아까 들키자마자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봐, 지금까지. 약간 감염자들한테는
어.
퓨즈, 그 뭐야, 이거.
변신했다, 변신했다.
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나 잡혔어. 어, 아, 어이씨, 깜짝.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아, 이거, 이거 딱 두 명 이거 감염자 아니야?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네.
아, 조졌다, 조졌다.
야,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재준아, 어딨어? 너 안 죽었지?
아야, 이거 기수야. 이거 유진이가 감염자다. 아, 이거 무조건이다.
야, 야,
와 이거 와
아, 진짜 여,
문강원, 너 내가
진짜 죽이네.
연기하는 것 봐.
긁었는데 너는 날,
와 소름이다.
연기하는 것 봐. 와, 진짜 가,
저분 진짜로 처음 봤는데
와, 와, 너네 진짜,
가증스럽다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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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유진이 투표하면 우리 이거 시민팀 이긴다. 우리 선량하고.
아 예.
와,
그래 아니
아, 진짜.
개소리 많어.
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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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괴물 죽여라.
오씨
아니,
괴물 잡아라.
오씨.
괴물 잡아라. 괴물
괴물
아니,
잡아라. 괴물 잡아라.
잡아라.
괴물 잡아라.
아, 조졌다,
괴물 잡아라.
그거 아니야?
조졌다, 조졌다.
괴물 잡
괴물 잡아라. 괴물 잡아라.
괴물 잡아라.
어떻게 어떻게 사람이 팔이 두 개밖에 없어.
아, 너무 아깝다.
아,
아.
내 말했잖아.
아, 이거 이거 첫,
기술을, 기술.
나이스.
첫 판부터 딱 맞췄는데 이게 우리가
그러니까.
아니,
가진 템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아,
기수 바로 잡았어야 되는데 기수를 못 잡은 게 너무 아깝다.
아, 아쉽다.
나 머리 왜 이래.
그 잘 잘 모르겠으면 그 좌측 상단에 어 좌측에 이름
야, 헷갈리겠다. 이름 왼쪽이 잘 봐야겠다.
그래.
나오니까 뭐
이번에 빠글머리 기수네.
그 뾰족머리 <unintelligible>
이름으로 하면 됩니다. 아, 이거 우리 처음 맨 처음 했던 맵이구나.
어떡해.
레버를 내리는 게 맞아?
빨강색으로 떠 기수?
빨 빨간색으로 되면은 되는 거야?
그럼 너가 감염자야.
아.
어,
오,
어?
어,
너가 감염자이구나.
아니 그니까 내리 아니 잠깐만 다들 일로 와 일로 와.
오, 기수야 딱 돼.
기수야.
잠이다 일로 와봐.
기수야, <laughs>
기수야.
아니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기수야, <laughs> 기수,
알겠어. 둘 다 일로 와봐. 어 아니 여기 빨간 거 있었어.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기수 어딨어?
진짜.
아, 빨간불.
어, 기수. 일단, 일단 투표하고 시작할까?
떴었어.
빨리 투표해.
기수 어딨어? 투표해야 돼, 투표해야 돼. 기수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내
이거 유진,
아니,
표, 내, 내 표 중에 세 표에서
유진이고.
아,
진짜 빨간
들어왔으니까.
깜짝아.
불이 떠졌는데?
기수,
내 표 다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 뭐야, 끝난 건가?
내 표가 들어가야 되네.
기수 어딨어? 기수 어딨어?
나 왜 살아나?
아까 저쪽으로 갔어.
오케이 오케이.
몸에
나 왜 살아났어?
야, 야, 야.
무서워.
붙어있어, 붙어있어.
아야야야, 붙어있어 붙어있어.
야, 딱, 딱대, 딱대 기다려봐. 자, 여기 누구야?
야, 어디 갔어?
지금 점프하는 애 나야.
응. 어, 야 방금
점프.
이제 점프하는 애 나야.
재준이 재준이 재준이.
야, 야. 야 방금 강원이 온 쪽에서 혈액팩 먹는 소리가 났거든?
야, 문강원, 문강원.
강원이 아니냐?
나 뭐 나 여기 있어.
맞는 것 같아.
나, 나 여기서 왔어.
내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어.
뭐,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강원이다 진짜.
아,
문강원 딱대, 일로 와봐.
너지?
강원이다.
아, 나 진짜, 아, 그냥 죽여. 아, 나 못 해먹겠다, 진짜. 아, 계속 의심해. 아, 나 너무 억울해.
아니야 얘 진짜 맞아. 내가 내가 소리 들었어. 나 소리 진짜 밝은 거 알지?
야,
아, 내 뒤에 유진이 있었잖아. 아, 아, 오케이.
나 멀리 있었어.
나 유진 씨 믿고 싶거든?
아,
오이, 오이,
아, 오케이.
<laughs> 믿어요, 믿어요.
믿고 있었다고.
당연히 믿거든.
퓨즈 꽂았어. 야, 이 누구냐? 어디 있어? 애들 아 없냐? 얘들아, 어, 이거, 이거,
어?
오 씨발.
먹어, 먹어. 너가 먹어.
아 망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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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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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딘데?
강민, 난 널 사랑해서 준 거야.
야, 미쳤다. 그, 미쳤다, 미쳤다. 나 눈앞에서 봐버렸어.
야, 나가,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어디야, 씨발.
일단 탈출, 일단 탈출. 뭐야, 이거 탈출하는 거 어디야?
여기 문이 어디야?
어디야? 쭉 맞아? 어, 저쪽에 있네.
이거 어디, 너무 큰데? 아, 여기
저쪽에 있네.
예비.
처음 수영장에 있다. 나가는, 나가는 문.
아,
일단 지금 하면 누군지 모르는 거잖아.
야, 저 감지기 한번 써보자.
갑자기 나한테 써봐, 나한테 써봐. 진짜 나한테 써봐, 그냥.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딘데? 몇 층이야? 나 층만 알려줘. 내가 갈게.
전전등 나이스.
아, 이거 남 먹게 해주는 거구나.
어, 아, 뭐 하고 있나 했네.
감지기 나한테 써봐, 제발.
이게 왜 뜨고 있나 했네. 누구한테 할까요?
감지기 나한테 써, 나한테 써.
아니, 강원이는 안 할래.
오, 씨.
나 강원이 안 할래.
몇 층이야?
<clears throat>
감지기를 쓰던가 의심을 하지 말든가.
어, 난 의심 안 했어. 저 서장이 전, 저, 저분이 하신 거지.
<laughs> 저, 저.
전연? 야 말 조심해라.
아, 저분, 저분, 저분이 있다고.
야, 뽀글머리, 뽀글머리, 감염자, 뽀글머리, 감염자.
뽀글머리, 뽀글머리, 뽀글머리.
뽀글머리, 감염자.
기수, 기수, 기수.
뽀글머리, 뽀글머리 감염자. 뽀글머리 감염자, 뽀글머리 감염자.
뽀글머리, 감염자. 나 죽어, 얘들아. 나 죽어.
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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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수.
기수다, 기수다. 야, 어딨어? 무서워. 어딨어, 어딨어? 지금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야, 야, 재준아.
어, 야, 잠깐만. 뽀글머리 기수잖아.
쟤네야, 쟤네야, 쟤네야,
어.
어?
뽀글머리야,
쟤네야, 쟤네야.
뭐야, 누가? 뭐야?
뽀글머리.
뽀글머리 아니야?
너, 너 둘이야.
유진이야? 유진이야?
뽀글머리라니까.
어?
아니야, 뽀글머리라니까.
너 둘이야, 너 둘이야, 둘이야.
야, 너지.
뭐가, 뭐가,
유진이라고?
문강은 너지.
뭐가?
우선, 우선 유진 씨야.
유진이 아니야?
우선 유진 씨야.
기, 귀신, 뭐, 뭐가?
문강은 너지.
아니야, 나 계속, 나 계속 도망치고 있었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우선 유진 씨야.
야, 야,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나가자, 나가자. 아, 일단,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변했어, 변했어, 변했다, 변했다.
으아! 도망쳐!
야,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뭐야?
아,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이거 어떻게.
홀리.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뭐야, 나 누구야?
야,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뽀글머리, 뽀글머리.
뽀글머리야? 뽀글머리야.
이거, 이거 기수야, 기수, 기수 맞아, 기수
야, 나 해줬어.
강기수다, 강기수다.
맞아.
씨발, 야.
아, 기수, 기수.
너지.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안 돼.
야, 해독제 아무도 없어?
이게 나라고?
나, 나 있어, 나 있어.
아니 재준아, 너는
어떻게? 써줘야 돼? 가서?
재준아 너는 살려놓고 다시 날 죽이면 어떡해?
그,
그래, 아니 근데 유진님 비감염자래.
오, 나 비가면, 근데 이 뽀글머리 왜 살아났어, 이것도. 이거 왜 또, 왜 또 살아났어?
아니
<laughs> 이거 왜, 야, 이거. 야, 이거 나 혼자 남은 거야?
아, 왜 죽이는 거야? 아니 내가
아, 이거, 이거 죽여봐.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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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아니라고.
투표 가는 중. 투표 가는 중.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라고.
왔어, 왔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다들 뭐야, 뽀글머리 어디 있는데?
너지? 뽀글머리 내가 죽였어.
나 여기 있어.
왜 죽였어? 나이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
어, 뭐야.
근데 나 아니야.
뽀글머리 여기 있는데?
나 아니라고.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야, 기사 아니래.
아니야. 아니야.
기수 아니라 뽀글머리야.
아니라고.
아니래.
아니 야, 쟤, 아.
수고하셨습니다.
기사 아니래.
기수 아니라는데?
그럼 누구야? 내 앞에서 아까 변했는데? 먹었는데 왜?
야, 씨.
아.
아, 강원이 맞았어.
아이고.
아.
그래, 맞다니까. 내, 내 앞에서 혈액형 먹었다니까.
맞아, 대놓고 먹었더라고 내가.